안녕하세요, 여러분. 칠월 어, 팟캐스트 고영인 영화 장화홍련으로 돌아왔습니다. 저희가 이제 여러 가지 장르를 다루다가 이번에 처음으로 공포영화 장르를 가져와 봤어요. 아무래도 칠월이고 여름이다 보니까 조금 서늘한 영화 하나 가져와 보자 라고 해서 장화홍련을 어, 선택을 했는데요. 어떤 분들이 오셨는지를 먼저 얘기를 해야겠죠? 네, 하경님 오셨고요. 안녕하세요. <laughs> 동원님 오셨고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나무님 오셨고요.
안녕하세요.
<laughs> 마지막으로 원웅님이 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사실 원웅님은 오늘 안 온다고 하셨는데 저희가 이제 밥 먹으러 온 김에 한번 와라 <laughs> 해가지고
오셨죠?
이런 게 정이죠.
오셨어요. 네.
예, 뭐 끌려왔다. 예, 가깝지 않나.
<laughs> 네. 그러면 여러분들께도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공포 영화를 좋아하시는 편인가요? 원웅님은 어떠세요?
찾아보지는 않지만 명작이라고 이제 하는 것들은 좀 보려고 하는 편이에요.
네. 예를 들어서 어떤 걸 보셨어요?
어, 제일 인상 깊었던 거는 이제 옛날에 봤던 엑소시스트.
아,
어.
예, 중학교 때 보고 이제 새벽 세 시까지 무서워가지고 잠을 못 잤던 기억이 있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뭐 아니면 뭐 컨저링 시리즈라든가
음,
음.
그런 것들도 이제 잘 만들었다고 해서 이제 한두 편 정도?
음,
그리고 음, 최근, 아, 최근은 아닌데, 이제 좀 인상 깊게 본 것 중 하나는 이제 라이트 아웃이라는 또 영화가 있는데, 이거는
아,
음,
이제 빛이랑 공포를 되게 잘 이용한 그런 작품으로 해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약간 구마를 테마로 한 영화들을 주로 보시는 건가요?
이제 저는 slasher movie는 잘 안 보거든요. 근데 이제 공포라고 했을 때 이제 뭐 십삼 일의 금요일이라든가 이런 뭐 텍사스 살인마 이런 그런 류는 이제 저랑 너무 안 맞아서 그런 류는 아예 안- 공포에서 그런 류를 빼다 보니까 이제 남은 게 좀 악마, 뭐 퇴마, 그쵸, 그런 쪽인 것 같네요.
음, 네. 음, 음, 아, 음. 그러네요. 공포 영화를 좋아한다고 말씀하시는 분들 사이에서도 또 어떤 장르를 좋아하는지에 따라서 달리, 갈리는 것 같긴 해요. 나무님은 어떤 공포 영화를 보셨고 공포 영화를 좀 좋아하시는 편인지 궁금합니다.
저는 뭐 다른 장르에 비해서 공포 영화 쪽은 좀 좋아하는 편인 것 같기는 한데 공포 영화가 나왔다고 해서 다 찾아보는 정도까지는 아니고 어, 봤던 영화 중에서 인상 깊은 거는 미드소마랑 유전 그 같은 감독 영화들 되게 흥미롭다라고 <laughs> 생각하면서 봤었고, 그리고 그 두 가지가 약간 조금 컬트적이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약간 삐뚤어진 종교관 같은 것도 사- 살짝 섞여 있는데 한국 영화 중에는 불신지옥이라는 영화가 있었거든요.
음, 네. 음, 네, 네. 음. 네. 네. 음. 맞아요, 맞아요.
그 영화도 되게 오랫동안 기억에 남았던 것 같아요.
음.
그런 것들이 좀 뭔가 사람들이 정상이라고 생각하는 기준들이 어그러지면서 그, 그 부분에서 좀 무서움을 느끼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사실 공포 영화가 어, 귀신이 나오고 뭔가 잔인한 장면이 나와서 무섭다라고도 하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사람들이 좀 무서운 영화가 저는 무섭더라고요.
맞아요.
그런 점에서 나무님이 말씀하셨던 미드소마 저 굉장히 좋아하고요.
음,
유전은 무서워서 못 봤는데 언젠가 한번 도전을 해볼 생각입니다.
꼭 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동원님은 어떠세요? 공포영화 좋아하시는 편인가요?
제가 이제 그 말 들었을 때, 아, 난 공포 영화 안 좋아하는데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근데 지금 이제 여러분들 말 들으면서 생각해보니까 공포 영화를 꽤 봤더라고요.
네. 음.
예를 들어서 뭐 샤이닝 같은 것도 공포 영화의 고전적으로 속하고, 뭐 히치콕 영화들, 스릴러 무비 되게 많지 않습니까?
음. 음. 음.
뭐 샤이 아니 그 뭐냐 사이코라든지
음.
음.
뭐 새라든지 뭐 이런 것들도 꽤 찾아봤던 것 같고요.
음.
뭐 그런 거를 생각해 보면은 아, 그래 내가 공포 영화를 아예 싫어하진 않는구나.
음.
뭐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공포가 아무래도 감정적인 것을 건드는 장르다 보니까 그렇게 좀 크게 영화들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네.
그쵸?
근데 막 감정을 막 이제 공포라는 게 되게 원초적인 감정이지 않습니까? 근데 그 그런 감정을 일깨우기 위해서 본다기보다는 그냥 뭐 스릴러 무비 되게 재밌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그냥 그런 재밌는 영화들 찾아보다 보니까 이제 공포 영화도 어떻게 보면은 뭐 그 중에 하나고 보게 되는 것 같아요.
네네. 음. 음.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하경님은 어떠세요? 어떤 영화 좋아하시나요?
공포 영화를 좋아한다고는 말을 할 수는 없는데 저는 이제 <laughs> 삶이 평화로울 때 공포 영화를 찾게 되더라고요.
네. 아, 느슨해진 삶에 긴장감을 주는.
네, 정확합니다.
네.
좀, 어, 확실히 뭐 현, 현생이 이제 혼란스럽거나 좀 이제 계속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스트레스가 많으면은 이제 아무래도 좀 밝은 장르를 찾게 되는 것 같고 좀 평화롭거나 좀 단조로운 일상일수록 공포 영화를 대낮에 봅니다.
음. 음.
공포 영화를 <laughs> 대낮에 좀 악몽 꾸지 않을 선까지 좀 잘 찾아보는 편인데 그래서 공포 영화는 저는 공포 본연, 공포라는 본연의 감정에 어, 호소해서 공포 영화를 찾는다기보다는 좀 어떻게 해야 되죠?
아. 음.
좀 스토리 모든 사람들이 좀 많이 봐서 같이 얘기할 수 있는 공포 영화 위주로 좀 많이 본 것 같습니다.
음.
뭐 미드소마도 있었고 저번에 말씀하셨던, 그리고 공포 영화 하면 제일 떠오르는 작품이 그 저는 이제 학교 다닐 때, 그냥 고등학교나 중학교 시절 때 파라노멀 액티비티를 학교에서 틀어줬어요.
음. 아, 맞죠. 네, 어머.
<laughs> 네, 왜 틀어줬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는데 그걸 이제 시험 끝나고 이제 그 학급 친구들끼리 다 모여가지고 그거를 뭐 국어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음.
그것도 기억나. 국어 시간에 국어 시간에 국어 선생님이 파라노멀 액티비티 틀어줘서 그거를 친구들하고 다 같이 보면서 놀라는 부분은 다 같이 놀라고 그런 에너지가 되게 재밌고 <laughs> 유대감이 쌓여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국어 시간에 파라노멀 액티비티를요? 어. 음. 음.
네.
확실히 그 같이 본 사람들과의 연결되는 그런 감정들이 어, 공포 영화를 보게 되는 이유이기도 한 것 같아요.
음,
뭐 이렇게 떠나가는, 어, 지나가는 말로 막, 어, 이제 막 사귀기 시작한 사이에서 놀이공원을 간다던가 아니면 뭐 공포 영화를 보는 게 좋다 이런 얘기도 하잖아요.
음, 맞아요.
그런 것도 약간 닮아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리고 파라노멀 액티비티를 어, 학교 다니실 때 봤다는 말씀을 하셔가지고 저도 생각해보니까 오펀이란 영화 아시나요?
음.
음.
천사의 비밀?
그걸 보셨어요?
네, 그거를 이제 학교에서 시험이 끝났을 때 봤던 기억이 있어요.
학교에서?
다 같이 그냥 선생님이 보여주셔가지고 근데 뭐 이런 영화가 다 있어 이런 생각을 <laughs> 했던 것 같아요. 되게 무서웠고
선생, 선생님은 영화 플롯을 알았을까요? <laughs>
그분은 그래도 반마다 틀어주셨으니까 매 반마다 다 틀어주셨으니까 다 아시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아셨겠죠. 음.
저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했던 오펀 천사의 비밀 같은 영화도 봤었고 근데 사실 좋아하는 편은 아니었고요. 제가 좋아하는 공포 영화는 그 조던필 감독의 공포 영화를 되게 좋아해요.
음.
그 영화들은 조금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공포인 것 같아서 겟아웃도 그렇고 어스도 되게 재밌게 봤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종류의 감정적인 좀 해소감을 주는 영화들을 공포 영화 중에서 좋아하는 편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공포 영화를 여러 가지를 얘기를 해봤는데 제 생각에는 공포 영화를 나누는 게 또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구분을 지어보는 것도 좋은 시도일 것 같은데 아까 어, 원웅님이 말씀하셨던 그 악마를 테마로 한 영화 또는 아니면 뭐 slasher movie처럼 좀 잔인한 영화 이런 식으로도 나눌 수 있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은 공포 영화를 구분 짓는 어떤 기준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 것 같나요?
또 이제 촬영 기법 관련한 것도 있겠죠. 이제 지금 공포영화에서 많이 쓰이는 페이크 다큐멘터리 형식으로 촬영한 게 있고 아니면 이제 기존 기성 영화들이 하는 것처럼 촬영한 방식이 있을 수도 있고요.
음, 네네. 음, 음, 원우님이 말씀하신 거는 페이크 다큐나 뭐 그냥 기존 영화처럼 스토리가 진행되는 네.
네네. 그래서 그 이제 손에 이제 그 영화에 등장한 등장인물이 손에 카메라를 들고 해서 이제 진짜 내가 뭐 여기 있는 일을 한번 탐험하러 갔다라고 했는데 이런 비일상적인 일들을 실제로 경험한 것처럼 해서 연출하는 그런 페이크 다큐멘터리 같은 형식이 있을 수가 있고, 이제 뭐 우리나라 영화에서는 생각나는 게 폐가라는 영화가 있는데 그 영화
음, 음, 음. 음.
음.
같은 경우가 이제 그런 방식으로 연출을 했고요.
네.
이제 뭐 그렇지 않은 그냥 기성 영화에서 연출했던 방식으로 한 것들이 있을 수 있겠죠.
음.
음.
또 다른 구분을 지을 수 있을까요? 하경님?
그리고 이제 저 제 생각에는 공포 영화는 동양식 공포 영화랑 좀 서양식 공포 영화로도 나눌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네. 음.
그러니까 이게 최근 들어서는 좀 많이 경계가 무너지고 있는 느낌은 드는데 제가 봤을 때는 동양식 그런 공포 영화의 원인은 이유가 있는 사연이 있는 귀신이 좀 많은 것 같고요.
음. 원한이 있는, 그쵸.
원한이 있고 그러고 좀
살풀이를 해줘야 될 것 같은.
수동적으로 누군가 해결해 주길 좀 바라는 그런 존재로 좀 많이 나오는 것 같고요.
아, 그쵸, 그쵸. 네.
서양식 귀신들은 좀 <laughs> 능동적으로 본인이 본인이 그 뭔가 분노를 계속 가지고 있으면서 좀 이유가 어떻게 보면 없이 이유가 없이 좀 더 설명할 수도 없는 그런 본, 원천적인 공포를 좀 많이 뿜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음. 음. 아.
음, 능동적으로.
오, 맞아요.
음.
저 하경님 말씀 들으니까 제가 나름대로 나눴던 그 공포 영화의 구분 기준이랑 좀 비슷한 것 같은 게 내면 어떤 캐릭터의 내면의 불안함이 주로 그 영화의 긴장감을 주는 요소가 있을 수도 있고 또 반대로 외부 환경에서 이루 이렇게 설명할 수 없는 뭔가 어, 기이한 일이 일어나서 사람들로 하여금 공포감을 준다라는 식으로도 영화의 스토리나 어떤 긴장감을 주는 요소를 구분 지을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음.
어, 오늘 이야기 나눌 장화홍련 같은 경우에는 주인공의 불안함이 중심이 되는 이야기인 것 같고요. 아까 원우님이 얘기하셨던 그런, 그런 악마나 뭐 엑소시즘 영화 같은 경우에는 뭔가 설명할 수 없는 초자연적이고 좀 새롭고 신비로운 것들에 인해서 그런 긴장감이 유도가 되는 영화인 것 같아서 그렇게도 구분 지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른 분들은 어떠세요? 동원님은 어떠신가요?
저는 이 여러분들 말씀 들으면서 아, 뭐 공포 영화를 어떻게 분류할까라는 생각보다는 공포 영화의 속성이 뭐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네.
근데 지금 떠오르는 건 한 두 가지 정도가 있는 것 같은데, 첫 번째는 이제 불쾌감, 혐오감을 주는 어떤 공포 영화가 있는 것 같고, 두 번째는 이제 예측할 수 없음, 이런 것들이 공포 영화의 어떤 속성이 되는 게 아닐까?
음. 음.
이걸로도 이제 구분 지을 수도 있을 것 같고.
아무튼 감정적인 것을 건든다라는 공통점은 있지만 감정 안에서 디테일하게 어떤 감정을 노리는지에 따라서 영화를 구분할 수 있는 거네요.
그죠.
네, 나무님은 어떠신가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음, <laughs> 뭔가 어, 스토리가 무서운 공포 영화가 있고 그게 아니라 인간 본성 때문에 그러니까 내 주위에 있는 인간들도 그렇고 <laughs> 아니면 나 스스로도 이런 생각을 가질 수도 있을까 하는 그런 영화들이 가끔씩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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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뭐 예를 들면 복수심이라든지 증오, 뭐 미움 이런 것들이 나한테도 어느 일정 부분 있는 감정인데 그거를 영화에서 딱 느꼈을 때 무서웠던 것 같아서 그런 영화들을 좀 좋아하는 편이고 딱 어떤 영화 어떤 영화 나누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음. 음. 네. 아예 다른 세계의 이야기다라고 생각을 해버리면 아, 이건 영화니까 하고 넘어가는 편인 것 같아요. 사람들이 영화를 볼 때도.
맞아요.
근데 어, 이런 마음이 내 속에도 있잖아 라는 생각이 들면 진짜 무섭잖아요. 나도 사실 이런 생각 해본 적 있잖아. 사실 나도 나쁜 사람인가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이런 공포감, 그죠? 나도 이렇게 될 수 있다라는 공포감이 또 공포 영화를 만드는 요소인 것 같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이제 여름이니까 여름에 공포 영화 많이 개봉하잖아요. 올해 같은 경우에도 조던필 감독이 어, 미스터리 영화가 개봉 예정인데 여름에 공포 영화가 많이 개봉하는 이유에 대해서도 같이 추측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까 하경님이 말씀하셨던 대로 그 같이 영화를 무서운 영화를 본다라는 그런 유대감도 한몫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다 같이 본다는 그런, 다 같이 봐서 뭐 같은 이야기거리를 가지고 얘기를 할 수 있다.
음.
이것도 있고요. 제, 제가 봤을 때는 여름에 특히 공포 영화가 많이 개봉하는 이유는 마케팅이 아닐까 <laughs> 생각도 들어요.
음.
왜냐하면 이제 보통 그러잖아요. 이제 공포 영화를 보고 공포를 느끼면은 몸에 체온이 내려간다라는 말을 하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찾아보니까 몸의 자율신경계가 공포를 느끼면 이제 반응을 해서 땀을 흘리잖아요.
네. 네, 네.
공포를 느끼면. 그래서 체온이 순간적으로 낮아지는 거를 이제
아, 서늘해지는 거를.
음.
피서예요, 피서?
피서라고 <laughs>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여러 여러 가지 찾아보니까 이제 조상들의 피서도 <laughs> 전래되어 오는 그런 납량 납량 특집 그런 납량 설화들을 어, 가지고 그렇게 피서를 지낸 게 아닐까 하나.
어. 오.
물놀이 하는 게 오히려 더 즐거울 수도.
<laughs> 진짜 시원한 느낌.
워터밤이요?
아, 너무, 너무 재밌다.
흠뻑쇼에 가는 게.
그리고 여름이 밤이 짧아요.
체내 흠뻑쇼죠.
아,
음,
음,
밤이 너무 길면은 무섭잖아요.
더 무서워.
<laughs> 더 무섭잖아요.
아,
그건 맞아요, 맞아요.
겨울에 보기 힘들잖아요.
빨리 자고 빨리 일어나서?
음.
네.
그리고 그 얘기를 들었거든요. 이 여름에 공포 영화 위주로 개봉하는 게 우리나라랑 일본 정도? 그러니까 마케팅적으로.
음,
어,
음.
그래서 이제 그 이유가 뭐냐라고 하니까 여름에 장마철이 되면은 하늘에 햇빛이 안 들고 우중충하니까 사람이 자연스럽게 더 우울한 마음이 들게 되고 그래서 그런 감정을 자극하는
맞아요.
오.
공포 영화를 찾게 돼서 그래서 더 예, 그런 어- 계속 하늘에 햇볕이 안 들고 어둡고 이러면은 이제 스스로도 좀 그런 마음이 들잖아요.
음, 맞아요.
그럴 수도 있겠네요.
네.
맞아요. 저도 제가 그래서 그런 비 오는 날의 공포영화를 아까 제가 되게 화창한 날에 공포영화를 본다고 했잖아요. 비 오는 날에 보면은 못 견디겠더라고요. 너무 과몰입돼서.
음,
그러고 끝나고도 영화 속 세계에서 나와야 되는데 밖에도 비 내리고 있고 비슷하게 음습한 분위기여서 좀 저는 견디기가 힘들더라고요.
그쵸, 그쵸.
음, 그런 게 있네요.
아, 여러 가지 요인이 있었나요? 저는 그냥 여름이니까 좀 시원하게 보자라는 생각으로 공포 영화를 많이 개봉한다라고 생각했었는데 그렇다기보다는 뭔가 계절, 뭐야, 계절적인 이유도 있었고 뭔가 음.
음.
시간적인 이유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인 건데 그 자다가도 이불이 안 덮여져 있는 맨살이 이렇게 있으면 거기가 약간 소름 돋는 때가 있잖아요.
네, 맞아요.
그 뭔가 두꺼운 옷을 입고 있으면 그런 느낌이 안 드는데 이렇게 반팔티를 입고 있거나 살이 드러나 있을 때 좀 그런 느낌이 들어서 그래서 여름이 무서운가 생각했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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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약간 위험에 노출돼 있는 느낌인 건가요?
어, 맞아요.
어.
뭔가 벌레든 뭐든 뭔가 이게
음,
아,
나한테 올 것 같은 피부에서 느껴지는 그런 게 있었는데 근데 또 원웅님 말씀 들어보니까
그러네.
음,
또 모든 세계의 사람들이 그렇진 않은 거 보면은
어,
기후 때문일 수도 있겠네요.
그럴 수도 있겠네요.
어,
음.
음.
다습한 기후 때문에.
지리 수업이 돼버렸는데.
장마, 장마 때문에.
<laughs> 이걸, 이걸 이렇게 가네요.
네, 어, 그렇다면 지금까지 나눴던 그런 이야기를 정리를 해서 장화홍련에 한번 대입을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음.
음.
장화홍련은 어떤 영화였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저한테는 개인적으로 이거는 이게 제가 이제 다른 공포 영화를 많이 봐가지고 이제 이 공포 영화 자체에 대해서 좀 무뎌진 걸 수도 있는데 장화홍련은 저에게는 공포 영화라기보다는 좀 비극적인 가족사 이야기에 가깝다라고 느껴졌거든요.
네, 원웅님. 네. 음, 음,
그러니까 좀 이제 얘기 들으면서 생, 그 아까 동원님이 이제 공포 영화의 속성 이런 거 관련해가지고 이 듣다가 이제 든 생각인데 원래 처음에 좀비물도 공포 영화의 분류로 이렇게 들어갔거든요.
음. 아,
그 처음 이제 좀비물이 처음 나왔을 때는 그 왜냐면 그 존재 자체가 불쾌하고 우리로 이해할 수 없는 존재니까.
네. 음. 음. 그쵸, 그쵸.
근데 이제 좀비 영화가 점점 많아지고 좀비 자체로는 사람들이 더 이상 무서워하지 않으니까 음. 좀비물은 그냥 좀비물이라는 하위 장르로 그냥 분류가 따로 이제 돼버린 이제 그 저희 이제 보통 호러 미스테리라고 해가지고 이제 같이 묶어서 우리가 좀 이해할 수 없는 범죄자를 추적하는 그런 탐정의 이야기도 공포 영화에 들어갔었는데 옛날에는.
음, 음. 아,
근데 이제 지금은 미스테리는 미스테리로 따로 분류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그 범죄자 이야기를 우리가 너무 많이 봐가지고 이거에 대해서 그 자체만으로는 공포를 좀 느끼지 않고 따로 이제 그 우리 그 추리극의 자체에 집중하는 쪽으로 이제 저희가 오락을 느끼는 방향이 바뀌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해보면 제가 만약에 좀 공포 영화를 좀 덜 본 상태에서 장화홍련을 봤으면 좀 무서운 영화, 공포 영화로 느꼈을 수도 있는데 오히려 다른 공포 영화들을 많이 본 상태에서 이걸 보니까 이 영화가 가지고 있는 공포 영화적인 색채는 좀 얕게 느껴지고 그 대신 그 반면에 그 비극적인 가족의 이야기가 오히려 더 강하게 다가와서 저는 좀 그렇게 느꼈던 것 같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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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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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사실은 이 공포 영화라고 장르를 짓긴 했지만 영화를 다 보고 나면 음, 아, 무서웠다. 아, 뭐 여름 잘 났다 이런 <laughs> 느낌보다 이런 생각을 하진 않겠지만 이런 것보다는 아, 되게 안타깝다라는 생각을 더 먼저 하게 되니까 원웅님의 해설도 저도 공감이 됩니다.
사실 이 영화가 처음에 무섭다고 느끼는 거는 되게 불쾌함 때문이잖아요. 이질적인 불쾌함?
음, 맞아요.
뭐 그런 게 있었는데 이게 뒤로 갈수록 아, 이야기가 이제 어떻게 풀어지는지 어떻게 해결되는지 이걸 알면서 느껴지는 어떤 뭐랄까요?
음,
극적인 카타르시스라고 해야 되나요? 근데 그것이 이제 비극적인 장르로 바뀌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음. 기승전결이 올라가고 내려가는 그 순간순간에 공포적인 요소들을 넣었다는 점에서 되게 어, 좀 세련됐다라고 생각이 들었고요.
그죠?
이렇게 개괄적인 이야기를 좀 해봤는데 장화홍련에 대한 디테일한 영화 소개와 별점 그리고 영화를 만든 김지운 감독도 되게 이야기를 나눌 만한 요소들이 많을 것 같아요. 두 번째 시간에는 장화홍련 영화 소개와 별점을 주로 얘기를 해볼게요. 조금 이따가 다시 만나겠습니다.